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좋은 선택, 나쁜 선택, 그다음에 일곱 시간이 클리어 됐다라는 얘기 하면서 자기 때는 들키지 않았다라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비선 라인에 있을 때는.
그렇죠. 어.
그리고 최순실 이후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톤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 문제가 매듭이 되는 게 바로 정윤회까지 가야 된다고 봐요.
음.
어, 실제로 지금 믿는 구석이 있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이 그나마 밖에 버티고 있는 한 세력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윤회에 대한 문제가 아직은 방산비리까지 안 간 거죠.
맞죠.
그러면 그것까지 가면 무너질 거라고 봅니다. 그때 가면은 거짓 참회던 진심으로 어린 반성을 통해서 감옥 생활을 접고자 국민들에게 정말 죄송하다, 송구하다 이야기하는 걸 그대목까지 가야지 저는 매듭 풀린다고 봅니다.
음.
실제로요. 저희가 잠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저 스스로도 그런데요. 그러니까 문제를 어설프게 아 이쯤 되면 저 사람들이 좀 불쌍하구나라고 우리는 측은지심을 갖는 세력이잖아요. 근데 진짜 경각심을 갖고 이 문제를 정말 그 친일 이후부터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 나라다운 나라로 가겠다고 한, 해야지 된다. 그리고 독한 마음을 품고 우리가 근본적인 것들을 도려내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정윤회 문제까지 가야지만 반 정도가 정리된다.
음.
그리고 이명박 세력을 제대로 도려내야지 우리 미래 세대, 특히 통일로 가는 여정에서 덜 힘들게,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에게 진짜 선배로서 또는 부모로서 뭐 이런 피와 땀이 고스란히 이제 좀 안정적인 정말 꽃길만 걷게 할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동의. 단 그렇게 됐을 때 진정한 뭐 그때쯤 되면 반성하고 참회의 고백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는 저는 안타깝지만 부동의.
아.
그러니까 아닐 거라고 봐요.
네.
오히려 역사에서 실제로 마무리가 되는 과정을 보면 과거 무슨 이 차 대전 이후에 전범들의 경우도 그렇고 저 유대인들에 대한 뭐 인권 유린을 하고 학살을 했던 그런 범죄자들의 경우에 마지막에까지도 어떻게 저런 사고 구조가 있지?
음.
라고 생각하게 자기들이 전혀 이게 죄가 아니다라는 그 구조를 유지하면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오히려 박근혜와 그 주변 세력의 사고 구조 이런 것은 사실은 냉정하게 보면 정치권 내에서 자유한국당이 보이는 태도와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음. 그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저게 이렇게 역사가 보면 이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정상적인 참회의 과정을 꼭 거치지 않고 약간 마비 상태에서 어떤 세력이 이렇게 역사의 물결 내에서 사라질 때는 주변화가 되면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제가 굉장히 놀라는 게 우리 여의도에 그 국회 앞에 저 당사 앞에 지나갈 때 자유한국당 앞에 보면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을 사진을 무슨
예.
이윤택, 이윤택이요.
누, 이윤택 머리 붙여가지고 해놓고 사람도 하나도 없는데 노래 희한한 거 틀어놓고 막 그런 걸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박근혜 지지 부대 뭐 이런 정서 남아있는.
교주에 대한 뭐 충성이죠.
근데 그런 걸 보면 저는 점심 먹으러 왔다 갔다 할 때 보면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정말 매일매일을 야 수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그 순간 잠깐 참게 돼.
<laughs>
너무 화가 나. 예, 그런데 민주사회로 가는 과정에서 아, 저런 것도 우리가 참고 그냥 넘어가는 것을 배우는 건가?
맞아요, 맞아요.
라고 한편으로 생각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황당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아주 극극극극 극소수화하는 거죠.
예. 아까 국정농단 여러 이야기 속에 저도 확신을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다. 아니, 굉장히 혁명적으로 바뀌었다. 사실은 그게 박근혜를 끌어내린 원동력이었는데 이재용에 대해서만큼은 똑같은 방식으로 간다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타겟이 박근혜가 아니라 이재용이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도 정치 세력은 몰락하니까 저렇게 감옥에 오랜 시간 동안 갇히는데 이재용은 역시 삼성공화국이란 느낌적 느낌을 갖게 되면 삼성한테도 결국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재용이 제가 들은 바로는 캐릭터가 좀 모자란 사람이에요. 굉장히 냉철한 이성을 갖고 뭔가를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고 단초를 볼 수 있었던 게 이심 끝나고 집행유예가 돼서 풀려났잖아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입속에 미소를 짓냐? 카메라가 다 있는데?
나오니까 좋은 거죠.
그걸 못 감추면 그, 저는 그 사람은 관리자 능력이 없다고 봐요. 그 좋은 미소를 감추지를 못하는 정도의 인격밖에 안 되는 인간인 거예요. 그런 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죄가 없다도 아니지 뭐 알고 보면.
그냥 풀려난 거죠.
어, 어.
죄는 계속 묻는 거고.
예, 예, 알겠습니다.
언젠가 들어가겠죠, 뭐.
자, 어저께 아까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농단에 있어가지고 어떤 언론이 그런 표현을 했더라고요. 십분의 일도 드러난 게 아니다고. 거기 이제 정윤회 같은 사람이 나서서 아, 다 운명이니까 받아들여야지 하고 느낌적으로 덮으려고 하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제가 정윤회를 보면서 참 가벼운 집단이구나.
어, 음, 그러니까요.
그 사이를 못 참고. 그러니까 박근혜 최순실이 구속됐으니까 이제 나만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권력서열 이 위 좀만 기다리세요.
음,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이 재판에 나온 또 여러 가지 것 중에 단연코 지금 이재용 문제거든요. 여기에도 이재용한테 불리한 선고도 있고요. 불리하지 않은 선고도 있고 막 그래요. 혼재해 있는데 일단 박근혜가 삼성한테 받은 뇌물은 칠십이억 원 이렇게 박근혜 재판에서는 그렇고요. 이재용 항소심에서는 삼십육억만 뇌물로 받습니다. 뇌물 받은 사람들은 칠십이억 원을 받았는데 준 사람, 준 사람은 삼십육억 원을 줬다. 결국엔 이재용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삼십육억하고 칠십이억의 차이는 저거죠.
음.
말, 말의 소유권을 뭘로 받느냐 지금 그 차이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말의 소유권을 한쪽에서는 이것은 삼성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다라고 본 것이고 또 하나는 이것은 최순실에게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본 것이어서 그것을 최순실에게 있는 것으로 본 것일 경우에는 그것을 이제 뇌물로 인정한 거죠.
음.
근데 지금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번 재판을 둘러싸고 관련된 재판 가운데 이재용 관련된 판결이 모순되는 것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몇 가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뇌물의 X 부분도 있고 안종범의 수첩을 증거로 어, 하느냐 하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 또 공통으로 되는 부분이 소위 포괄적 승계 작업의 실체가 존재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 재판과 이번 재판이 공히 그것이 일반 국민의 인식과 달리 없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데, 각각 어떤 것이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냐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냐에 대해서 견해 차이가 있고 법조 쪽에서도 예측하기 좀 어렵다 이런 것이 있는데, 저는 전반적인 비중으로 봐서는 가장 사실은 이번에 보면서 좀 주의 깊게 봤던 것 중에는 승계 작업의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한 부분이 사실은 삼성과 이재용 관련, 이재용 직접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이재용과 삼성, 이재용 부분에 대해서 아픈 부분일 수 있는 것인데, 그 부분을 공히 사실은 봐주는 판결이 된 거 아니냐라는 것이 저는 쭉 이렇게 들으면서 사실 그날 이렇게 재판을 보면서 어떤 느낌들 가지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판사 재판장이 쭉 읽어줄 때 저는 굉장히 모범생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쭉 설명하면서 좀 중간에 어려운 얘기는 좀
어.
쉽게 풀려고
풀어주고, 아, 그런 노력은 참 보기 좋다라는 사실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판결이 유죄로 날 거라는 것에 대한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것이고 이미 큰 격동의 시간은 지나갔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막 조마조마하게 보지는 않았는데, 저 재판장이 판결문을 읽어가는 모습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우리가 국민적인 교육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이렇게 좋게 봤는데, 사실은 그 딱 대목을 보면서 아, 저거는 야, 정말 저 벽을 못 넘는구나 하는 그런 것이 들어서 굉장히 아쉬웠어요.
어. 어. 그게 그 양반이 자기 쉴드를 그렇게 치는 거잖아요. 표현은 느낌적 느낌이 그래요. 유죄가 사실상 맞지만 증거가 부족하잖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검찰한테 살짝의 책임을 전가하는.
어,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우리 원장님도 변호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인데 예를 들어서 법을 해석하는 데 있어가지고 사실은 가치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자기 가치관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뭐 국민연금이라든지 이 승계작업을 도와주는 거는 그 자체가 증거가 되냐 안 되냐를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결과는 분명히 뇌물적 성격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조삼모사, 교언영색 이런 한자들이 동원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니까 봐주기 위한 판결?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 방송, 그 소요 방송에 그 친구들이 이미 방송 나왔습니다만 판결문이 아니라 설득문이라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무죄를 주려고 보니까 비난이 쏟아질 걸 우려해가지고 굉장히 장문에 그걸 준비해와서 설득을 막 시키는 그런 느낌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참 저런 걸 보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이렇게 법리를 구성하고 논리를 구성할 때 어려운 말을 막 복잡해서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저걸 저렇게 구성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체가 존재하는 것을 개념을 딱 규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개념이 명료하지 않아서 실체라고 보기 어렵고, 또 실체가 있다 손 치더라도 그것을 당사자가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딱 그 실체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
음, 음. 어.
한참 얘기를 쭉 듣다 보면 그럴싸한 것 같은데 듣고 나면 어 그러면 그 개념을 규정하지 못했기 실-, 때문에 실체가 없는 거야? 라는 굉장히 황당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국민적 감정은 이재용이 풀려나서 분하다. 정말 희한하게도 국정농단 관련해서 유일하게 밖으로 빠져나오신 분, 그게 삼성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이재용 대법원 이제 결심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는데, 대법원도 고민인 게 전원 합의체로 갈 거다라는 예상들이 있어요. 그게 맞겠죠. 왜냐하면 이게 어떤 결론이 나도 한두 사람이 그걸 이렇게 부담하기에는 굉장히 좀 무거운 거 아니겠습니까?
일부 무죄, 일부 유죄로 해가지고 다시 내려보낼 것 같은데요.
어. 어.
법원에서.
이재용 같은 자들은 좀 혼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요. 이심 재판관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명숙 총리 이심 재판 때 검찰보다도 더 무도하게 판결을 내린 판사거든요.
어.
그 판사가 지금 그 이재용 부회장을 재판했던 건데 저는 대법원에서 다른 판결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팔십칠 년 유월 이후에 칠, 팔월 노동자 대투쟁이 터져나오고 이번에 촛불 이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사회적인 다른 이슈들이 터져나오고 그중에 예를 들어 뭐 미투 같은 걸 포함해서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미 권력의 권좌에서 내려온, 끌어져 내려온 박근혜를 정리하는 문제는 어떻게 보면 쉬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부터 더 국민의 관심이 가고 더 중요한 문제는 사실은 미투가 이번에 시작됐지만 그런 남아있는 실질적인 이 사회의 부조리와 잘못된 권력에 대한 문제인데 삼성 문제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거죠. 오히려 저는 이에 대한 국민의 어떤 관심 또는 주목 이것이 점점 좀 높아질 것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이 대법원이 어떻게 판결할 것인가를 보는 것도 있지만 이제 저희 같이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새날에서 또는 뭐 당에서 정치권에서 계속 이 문제를 지적을 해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그 직후에 제가 언론의 논평들을 쭉 봤는데 직후에 언론들은 그 문제를 바로 지적은 별로 안 했어요.
삼성 거요.
예.
네.
근데 당에서 논평 나온 걸 보니까 박홍계 대변인이 그 문제를 짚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비공개에서는 싶었어요. 그러니까 형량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없었고 국민 여론 중에 벌금 백팔십억 원을 우리 국민들은 천팔백억 원으로 듣는다. 그다음에 삼성에 대한 판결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것이 국민 여론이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더불어민주당이 깊숙이 인식하고 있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음. 예.
저도. 네.
지금 박근혜 씨는 재판이 더 있죠.
두 개죠, 두 개. 두 범죄 혐의는.
특활비라든지. 어.
음.
다른 사건으로 해서 형량이 더 올라갈 수 있죠.
그러니까 추가 뜨는 거죠. 그러니까 특활비 삼십육억, 삼십육억 원하고 그다음에 진박 감별한다고 해서 김, 김재원 의원 통해 가지고 현기환 정무수석해서 그 여론조사 쓴 거 그게 오억 원인가요?
어. 음. 여론조사 뭐, 어. 어. 음.
그 두 개니까 사실은 그 개별 사안으로 놓고 보면 일억만 해도 지금 그게 삼 년인가 실형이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건만 해도 사실은 이십 년의 형량이 되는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지금 박근혜 씨의 지지자들을 보면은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이렇게 일종의 우리가 확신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비슷한 여러 가지 중에 확증 편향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이게 자기들 간에는 그게 민주화 운동이에요. 주말마다 모이시는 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음모에 덫에 걸려가지고 지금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있다. 요 마인드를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갖고 가다 보니까 예, 예.
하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그것이 저 맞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세뇌, 셀프 세뇌가 돼가지고 박근혜가 오히려 탄압받는 영웅화하는 이런 부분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시각들을 줄여줘야만 좋은 나라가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똑같은 사안을 놓고 이렇게 다른 게 나올 수가 있나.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바가 박근혜 씨 반성이 그래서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본인이 인정하고 국민들께 이러이러한 문제가 정말 잘못됐다라고 감옥에 갇힌 이후에 그런 메시지가 한 번쯤이라도 나와줬어야 전직 대통령으로서 마지막이라도 자기 마무리를 잘하는 결과가 된다고 보는데 전혀 반성하지 않고 한쪽은 국내를 분열시켜 놓은 거잖아요.
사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재판 과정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지금 말씀하신 이제 갇혀 있게 된 박근혜의 태도 변화, 그게 사실 마지막 관전 포인트잖아요.
음. 음.
역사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어떤 모습을 마지막으로 그래도 한번 국가의 국정을 쥐었던 사람이 보이는가. 근데 그것조차 기대하지 못하게 된 것이 서글픈 거죠. 그런데 인식으로 보면 냉정하게 볼 때는 저는 이미 스스로 어느 정도 뭐
맞아요.